안녕하세요. 우주통증의학과 장은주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질의응답 시간을 갖는 걸로 시작을 하겠어요. 처음에 저희가 근막 치료를 하겠다고 환자분들한테 자꾸 말씀을 드렸더니 근막 치료가 뭐냐고 앞에서 계속 질문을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근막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병원은 근육, 인대, 힘줄, 구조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기능성 문제로 인한 통증을 중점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 그 기능성 통증을 일으키는 가장 핵심은 근막 유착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근막이 단순히 근육을 싸고 있는 흰색 포장재로 치부되었지만 현재는 많은 연구를 통해서 근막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근육은 건을 통해서 뼈로 직접 힘을 거의 전달하지 않고 모든 수축력이라든지 인장력의 대부분을 근막층에 분산시켜서 근막 네트워크를 통해서 실제로 신체의 움직임을 초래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막의 탄력성이라든지 뻣뻣함은 인체의 많은 탄도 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많이 쓰거나 혹은 사용감이 적어서 생기는 근막의 유착을 해결하는 것이 기능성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치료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근막 유착된 부위를 포도당을 이용한 주사나 체외충격파 그리고 도수 치료를 이용해서 근막을 유착을 해결하는데요. 그게 근막 치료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주사 부위가 왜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근막 치료에는요, 여러 관점이 있는데 저희는 그 중에서도 오랜 시간 해부학 연구를 통해서 신경근막 모델을 제시한 매우 설득력 있는 스테코의 이론을 근거로 치료하고 있는데요. 스테코에 따르면 각 근막 단위는 환자가 통증을 인지하는 부위인 인지 중심점과 관절 기능장애의 원인에 해당하는 협응 중심점으로 나누는데, 쉽게 말해서 통증점과 원인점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통증점은 보통 관절 위에 위치하고 원인점은 통증점으로부터 보통 떨어져 있고요. 촉진을 통해서만 통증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테코는 각 관절의 움직임과 협응을 담당하는 근막을 6개의 근막 단위로 나눠서 제시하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팔 관절을 예시로 살펴보면 앞쪽, 안쪽, 안쪽 회전 움직임, 뒤쪽, 가쪽, 가쪽 회전 움직임, 이렇게 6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근막 단위를 모두 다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의사는 환자의 통증이 유발되는 동작, 즉 운동 검증을 통해 원인을 가정하고 촉진을 통해 원인점들을 찾아서 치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사 부위가 많아지는 것이죠. 저희 우주통증의학과 의사들은 그 중에서도 빈번하게 유착이 잘 발생하는 치료점들을 많은 경험을 통해 숙지하고 있으며 초음파 검사를 통해 유착된 부위를 확인하여 치료하고 있으니 걱정 없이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요. 왜 아프지 않은데도 주사를 하나요? 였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통증점뿐만 아니라 원인점들까지 찾아서 치료하기 때문인데요. 통증점만 단순하게 치료하게 되면 짧은 시간 안에 통증이 재발하거나 호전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 병원은 꼭 원인점까지 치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주사를 원치 않는 환자나 혹은 주사 치료를 원치 않는 경우에는 꼭 필요한 부위만 주사 치료를 하거나 체외충격파나 도수를 이용해 근막 유착을 해결하는 방법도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치료받으시면 되겠습니다.